오늘은 요사이 비가 자주 내리는 날씨로 인해 젖은 신발과 젖은 양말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자, 이제 그런 고민은 그만!
멈춰! 멈춰!
안녕하세요. 종로인명장애인자립생활센터 전석.
이수연입니다.
장마철이라면 누구에게나 필요한 아이템, 신발 건조기로 양말까지 뽀송하게 말려보세요. 오존 살균으로 소독은 보너스.
샤오미에서 나온 신발 살균 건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먼저 이 샤오미 신발 살균 건조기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소연 선생님 소개해 주시죠.
신발 건조기의 구조.
음, 네, 우선은 어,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본체 그리고 케이블 두 개로 나뉘어지고요.
네.
이거는 이제 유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아, 충전식이 아니라, 네.
네, 그래서 제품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음, 작은 사이즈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짝 벌려주시면
음. A자인가요? V자인가요? 이게 어느 쪽이 똑바로죠?
음, A자가 맞죠?
아, A자.
네, A자로 벌려주시면 이 양쪽에다가 운동화를 끼워서 이 밑에 구멍이 있어요.
예. 네. 네. 아, 네네. 네.
이게 이제 오존작용도 하고 건조작용을 하는 그런 바람이 나오는 구멍입니다.
아, 네네.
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전원기와 그리고 세 개의 지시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을 말씀하시는 거죠? A자로 봤을 때.
A자로 봤을 때 네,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건 뭐죠?
오른쪽에는 그 콘센트를 연결할 수 있는 네, 그 구멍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음, 네.
네, 그 앞에 이렇게 고무로 혹시나 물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을 수 있게 마킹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신발 건조기 사용법.
자, 다음은 샤오미 신발 살균 건조기에 대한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먼저 이 케이블, 어, 이게 먼저 출시된 제품 상태는 백십 플러그로 생, 그 생산이 됐기 때문에, 근데 이게 다행히, 어, 프리볼트라서 일명 돼지코라고 하는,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돼지코라고 하는 이, 이 백십을 이백십으로 바꿔주는 제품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셔서 풀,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으신 다음에 한쪽 끝을 아까 말씀드렸던 고무 마킹을 제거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킨 다음에 A자로 이렇게 벌, 펼칩니다. 그 다음에 아, 신발을 양쪽에 하나씩, 신발을 양쪽 하나씩 꽂고요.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릅니다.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게 되면, 어, 오 초 후에 작동이 되는데, 어, 처음에 눌렀을 때는 십오 분이 작동이 되고요. 두 번 눌렀을 때는 삼십 분이 작동이 되고, 근데 그러면서 살균 기능이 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 딱딱딱 눌렀을 때는 살균 기능은 발현하지 않지만 좀 더 빨리 뭔가를 말, 말리고 싶다 할 때는 세 번 탁탁탁 눌러서 사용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자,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오 초 후에 건조 살균 모드 십오 분이 작동되고요. 전원 스위치를 연속하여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오 초 후에 건조 살균 모드가 삼십 분 동안 작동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빠르게 세 번 누르시면 십오 분 동안 건조 단독 모드가 작동합니다.
한번 눌렀고요. 그러면은 바로 전원 스위치 밑에 있는 지시등 중에 맨 오른쪽 거에 불이 들어오고요. 자, 살짝 빼볼까요? 이제 소리가 약간 윙 하는 소리가 나면서 이게 이제 동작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열감이 느껴지면서 약간의 또 바람도 느껴지네요. 자, 이 상태로 있다가 만약에 제가, 어, 삼십 분 걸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반드시 전원 스위치 한번 눌러서 끄신 다음에 탁탁 두 번 누르면 지시등 중간에 있는 삼십 분 램프가 켜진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살균 기능은 십 분 동안 유지가 되고요. 자, 또 한번 껐다가 제가 하나, 둘, 셋, 세 번 연속 눌렀습니다. 이, 지금 상태는, 어, 살균 기능은 없지만 단독 건조 모드라고 그래서 뭔가를 좀, 좀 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말려주는, 빨리 건조시켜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얼마 전에 젖은 신발을 상대로, 젖은 신발과 양말을 상대로 한번 실험을 해본 결과, 어, 십오 분, 삼십 분으로 나눠서 한번 해봤거든요. 그런데 한, 대략 한 시간, 한 시간 내외로, 어, 건조를 해본 결과 어느 정도 신발 신고 생활하기는 용이한, 또 양말 같은 경우는 아주 뽀송뽀송하게 잘 건조가 됐었고요. 지금 이게 삼십 분짜리를 하고 있는데, 어, 따뜻한 바람이 막 나오고 있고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면서 자, 제가 다시 전원을 껐습니다. 이런 상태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음, 무리 없이 신발 건조나 양말 건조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단점.
장점으로는 화재 방지 장치가 있어서 시간이 일정 지나면 네, 어, 알아서 꺼지기 때문에 불이 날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벼워요.
네. 네.
그래서 그 컴팩트하다고 하죠. 그래서 네, 가지고 다니시거나 휴대하기에도 되게 편리하고 네, 가방에도 쏙 들어가는 그런, 어, 크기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가격도 그렇게 많이, 음, 비싸진 않고 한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네네, 충분히 네, 어, 사서 이제 사용하시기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부담 없으실 네, 비용이고요.
어, 얼마 정도인가요? 아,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열에 강한 재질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아, 네네네. 네.
화재나 불이 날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그럼 제가 한번 단점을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충전식이 아니라는 게 큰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음, 아까 보여, 보여드렸던 그 케이블을 이용해서, 어, 전원 플러그에 꼽고 그 사용을 하셨, 하셔야 된다는 첫 번째 단점이고, 어, 두 번째는, 음, 다행히 아까 안전성 말씀하셨지만 프리볼트이긴 하나 제품 출시 자체가 백십 그 콘센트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걸 바꿔줄 수 있는 일명 돼지코 따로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걸 약간 좀 번거롭, 번거롭긴 하, 하지만, 어, 효과도 탁월하고 우리 구매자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사용하셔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샤오미에서 나온, 어, 신발 살균 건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 어, 유익한 정보가 부디 되셨, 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좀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하고 실용적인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종로인명장애인자립생활센터 전석. 네, 감사합니다.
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